이제 이 배가 네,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. 네, 쭉 한 바퀴 돌 모양일 것 같은데요. 참 야경이 아름답습니다. 사람들도 많이 탔어요. 배 안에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. 네. 음, 아, 많습니다. 음, 어, 이 싱가포르 전문 친구의 안내로 저 여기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배를 타고. 이게 강인데 바다 냄새도 난 것 같고 비린내도 나고 그러네요. 음, view가 아름답습니다. 끝내줍니다.
You see fish? There's fish jumping.
Fish jumping?
Yes, yes, you have to you have to see.
오,
Yeah.
I cannot take it this camera.
Uh,
아, 예. 오, 물고기가 위로 팍팍 그 옛날에 그 뭐 날치처럼 튀어 어, 오른다고 그러는데, 음, 옆, 예, 카메라는 이 화면으로는 잡기가 어렵네요.
ah, very small. <laughs>
오, 이야, 와우. 물 위로 일 미터 이상 뛰어오르네요. 물고기가. 오, 오, 오.